여러분 지금 뭐 하고 있냐면은 뭐, 뭐 기다리고 있냐면 닌텐도 다이렉트 이천이십오 일 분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닌텐도. 어! 메가모마다. 야, 왜, 웬일이야? 야, 웬일이야? 아니, 포켓몬, 아니, 닌텐도 다이렉트가 미쳤나?
ポケットモンスターシリーズ最新作ポケモンレジェンズゼットエー。物語はさんびきのポケモンからいっぴきをパートナーに選んだところから始まります。その舞台はポケットモンスターエックス、ワイでも登場した大都市ミアレシティ。
포켓몬 엑스와이도 등장한 대도시 미르시티가 배경이라고 합니다.
人とポケモンの共存を目指し、クエーサー社による都市再開発が行われています。今回はこの街で見られるポケモンと人々の暮らしを紹介します。
소개해준다는데?
ワイルドゾーン。
와일드존?
野生のポケモンが住みやすい環境になっています。
야생 포켓몬이 도심에 있다고 합니다.
ポケモンを捕まえることもできますが、
야, 잡는 것도 빨라졌네.
攻撃されることもあるので、危険と感じたら無理せずに。人とポケモンが生き生きと暮らせるミアレシティですが、夜になると 街の雰囲気は一変。
데스가. 그러나 밤이 되면 마을의 분위기는 바뀐다.
実力のあるトレーナーたちが招待される大会、
아, 실력 있는 트레이너들이 바깥에서 대...
ゼットエーロワイヤルの始まりです。
아, 이게 이거구나.
バトルゾーンで待ち構えるトレーナーたち。
밤이 되면 배틀존으로 바뀐대. 배틀시티 느낌으로.
見つかるとポケモン勝負がスタート。気づかれる前なら先制攻撃を仕掛けることも。
D랭크, 와! 야, 재밌겠다, 이거.
相手に効果抜群な技をタイミングよく指示するのがポイントです。一部のポケモンはメガ進化によってさらにすることができます。
야, 메가오딘.
誰もが ゼット ランクからスタートし、目指すは エー ランク。
여러분, 저 이거 하루 만에 S랭크 갈게요, 그냥.
頂 点を掴んだ トレーナーは一つ願いを叶えてもらえると言われています。
하루 만에 S랭크 갈게요.
昼と夜のふたつの顔を持つミアレシティ。まだまだこの街には秘密が隠されているようです。
그니까 S랭크 간다고.
続報をお楽しみに。
A까지 힘드니까.
ポケモンレジェンズゼットエー、この秋発売。
가을 발매. 야, 이걸 또 정보를 풀어주네. 야, 나이스. 왕, 열혈곡이다!
すでに全じゅうにタイトルが販売に。
<laughs> 해가지고 오늘 한번 봤는데, 여러분 여기에서 하나 공개된 게 중요한 정보가 포켓몬 레전드 Z 이게 의미가 공개되었네요. 아침에는 야생 포켓몬, 밤에는 배틀타워 해가지고 Z랭크부터 트레이너 A랭크까지 포함되어 있는 배틀시티 같은, 예, 아주 재밌는 그런 일반인들은 꺼지고 포켓몬 배틀과 관련된 그런 컨텐츠들이 나오나봐요. 그래서 랭크 배틀이 시작 해가지고 어, 스물여섯 개 등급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에 포켓몬 레전드 아르세우스에서 나왔던 조사단원 랭크 같은 거죠. 조사단원 랭크.
이번에 실시간 배틀 시스템으로 바꾼 이유가 있었네요. 어느 정도 있었다고 보고, 이거는 그래도 꽤 의미가 깊지 않을까. 왜냐면은 닌텐도 다이렉트에서 포켓몬 정보를 풀었던 게 굉장히 얼마 없었는데 이렇게 푼 것도 오랜만이라 재밌겠네요. 근데 사월 이일날 시그니처 게임들 있잖아요. 어떤 거 할까? 퍼스트 파티? 닌텐도 퍼스트 파티 발표 뭐 할까? 아무래도 큰 거 여러 개 할 거냐. 마리오 오디세이 관련은 무조건 할 거 아니야. 투. 이거 이거 진짜 중요한데. 난 마리오 카트, 그 다음에 젤다, 젤다 신규 작품, 그 다음에 커비, 또 뭐 있을까? 허! 설마 포켓몬스터 오 세대 리메이크를 여기서 깜짝 발표? 지랄노? 죄송. 예, 그건 아닌가? 기대 일도 하지마? 알겠습니다.
렛츠고 시리즈로 이 세대 리메이크 가능성은 없나?
아, 근데 이거는 맞아요. 희망 회로긴 한데 렛츠고 포켓몬 시리즈 있잖아요. 이거 스위치 런칭 초창기에 나왔던 게임이긴 해서 혹시나, 아 진짜 진짜 캐주얼하게 가능성 자체는 없다라고 보기에는 좀 힘들지 않을까? 그래도 렛츠고 뭐 이 세대 관련된 포켓몬이 없긴 하지만 뭐 렛츠고 마릴, 렛츠고 토게피 이런 느낌으로 이런 거 괜찮지 않나요? 가능성은 없지 않을 것 같은데, 토게피는 또 애니메이션에서도 밀어준 포켓몬이기도 해가지고 이거는 근데 솔직히 가능성 크게는 없고 진짜 완벽하게 발표할 거는 요, 요 정도겠죠?
렛츠고.
제트의 주인공 이름 공개. 세아, 공준, 잭. 이건 뭐야? 어, 이거 새로 떴어요? 닌텐도 저기 뭐야 포켓몬 ZA? 오, ZA 로열. 야, 이거구나. 매일 해가 지면 개최되는 ZA 로열. 미르시티에는 밤이 되면 최신기술 붉은 홀로그램 둘러싸인 배틀존이 이 도시 안에 출현합니다. 배틀존에는 해가 지고 들 때까지 트레이너들이 치열한 승부를 펼치는 ZA 로열이 매일 개최. 야, ZA 로열은 실력을 인정받은 자만이 초대되는 최강의 포켓몬 트레이너를 정하는 대회입니다. 대회 참가자부터 Z까지 A까지 존재하는 랭크가 부여되고 모든 참가자는 Z부터 시작해서 승급을 목표로 승부를 승리해야 됩니다. A까지 도달하면 최강의 칭호와 명예가 주어지며 한 가지 소원을 이룰 수 있습니다. 아, 이게 플라에테가 소원 들어주는 그건가 보다. 그죠? 포켓몬 승부 실력을 인정받는 주인공은 참가자 가이나 타니와 치열한 배틀의 세계에 뛰어들게 되고 가이나 타니가 등장합니다. 근데 나 아까 충격 먹은 게 이거 트레이너들한테 기습할 수 있던데? 그게 충격이던데? 눈과 눈이 마주치기 전에 기습을 가하자. 트레이너에게 접근할 때 표시되는 기척 게이지가 최대가 되면, 아, 이런 게 있구만. 자신의 포켓몬은 허를 찔려 움직일 수 없게 될 때가 있다. 그늘 등에 숨은 채로 먼저 공격하면 기습에 성공하고 공격은 반드시 급소에 맞게 되어 큰 데미지를 줄 수 있으므로 배틀을 유리하게 이끌어 나갑니다. 기습으로 첫 번째 포켓몬은 바로 기절. 야, 이런 게 가능해? 아니 진짜 레전드네? 이건 좀 재밌긴 하겠다. 어쌔신 크리드 같이, 그니까 암살 가능하네. 포세신 크리드. 트레이너와 배틀이 시작된 후 자리에서 멀어지면, 어 잠깐만, 신규 없지? 어. A랭크를 목표로 승급전에서 승리하고, 오, 승급전이 있다는데? 야, 이거 재밌겠네. 하루를 효율적으로 활용하여 ZA 로열에서 승리하자.
아, 이거는 이제 저한테는 해당되지 않은 말이죠. 저는 하루가 사십팔 시간이기 때문에 남들보다 극단적이게 효율적이라 남들보다 저는 세 배를 살고 있기 때문에 사십팔 시간 산 남자, 검은 수염의 삶을 살, 살아가지고 이 포켓몬 쪽 현황할 때는 또 초인이 돼버리니까 하루 만에 A랭크 가봐야지. 재밌겠다. 근데 재밌겠다. 아, 괜찮네요. 밥잠포 갑시다. 새로운 시스템이 많이 생겼네. 여러분 근데 기대되지 않아요? ZA? 지금 아르세우스 해도 재밌거든요? 진짜 재밌을 것 같아. 난 진짜 이게 좀 소원이 있다면은 제발 부탁인데 닌텐도 스위치 투가 ZA 전에 나와줬으면, 제발 ZA 전에 나와줬으면 합니다. 그래야 제트에이도 재밌게 할 수 있으니까 프레임 드랍 최대한 적게 최적화해가지고 가을 전에 나와줬으면 합니다. 가을이면은 시월 정배 아니냐고? 보통 그 맨날 얘네가 가을 출시 이러면은 이게 약간 뭐냐면 윤가놈식 올해 안에 드릴게요 이거거든요. 이제 십이월에 드리겠다 약간 이런 식이라서 얘네 닌텐도로 치면은 가을이면 이제 십일월, 시월 이쯤이 되지 않을까? 아, 맞아요. 근데 포켓몬 십일월에 항상 나왔어요. 아무튼 닌텐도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포켓몬 ZA 신규 정보도 풀렸고요. 삼월 이십칠일 어제 풀린 거네요, 방금.